이번 차시에는요, 어, 연구법 쭉 계속 할 건데요. 상관연구 볼 거예요. 상관연구 보고 실험연구. 그러니까 상관연구는 제가 지난 차시에 그 어떤 연구를 했냐면 발달연구에서 상관연구는 뭐 꼭 발달연구에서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상관연구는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예요. 상관연구. 그래서 이걸 조금 설명을 하고 싶어서 우리 상관연구 관계가 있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상관계수할 때 상관연구를 보면 상관계수를 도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독립된 하나의 연구가 아니라 이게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해석하는데 관계를 둔 거. A와 B와의 상관. 그래서 청소년 흡연의 청소년 청소년의 제가 이렇게 편하려고 흡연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이 청소년 흡연이라는 것과 예를 들어 어떤 뭐 교우관계라든가 학업성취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 상관. A와 B의 상관을 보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런 걸 보는 거죠. 청소년 흡연과 학업 성취와의 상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A를 독립변이로 청소년 흡연이 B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서 A를 독립변이로 봐서 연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상관 연구로 어떤 독특한 하나의 연구법이라는 것보다 이런 그 A가 B에 미치는 영향할 때 결과적으로 관계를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상관 연구, 상관 정도를 보는데 상관이 있다는 건 하나의 변인이 변할 때 다른 한 변이 어떻게 변하느냐, 상관관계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변인이 제가 표현할 때 A가 좋아 좋아, B도 좋아 좋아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청소년 흡연과 학업 성취가 관계가 있느냐, 학업과 이렇게 학업 성취와 관계가 있느냐 아니면 무관하냐 볼 때 관계가 있으면 A가 변할 때 B도 이렇게 정적으로 관계가 있느냐, 흡연을 할수록 부적으로 관계가 있느냐, 아니면은 무상관이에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상관 본다라는 거. 그래서 상관을 보는데, 그리고 상관계수에 영향을 주는 건 뭐냐? 표본이 그 어떤 그 성질이 어떠냐. 그러니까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연구를 볼 때 그 청소년들 흡연 볼 때 연구 대상이 된 중학생들이 이 청소년 모집단을 잘 대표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료 묶음을 얼마큼 많이, 많이 묶냐 적게 묶느냐 이럴수록 이제 상관관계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변산, 흩어짐의 정도, 관계가 변산도라는 건 청소년들의 연령을 볼 때 뭐 십오 세까지만 한다든가 아니면은 십 세에서 뭐 십구 세까지 한다거나 요런 정도의 변량 분포, 분포가 클 때 조금 더 관계성이 높게 되겠지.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여기서는 변산의 지능과 학력과의 상관일 때 아이큐 백 이상만 한다. 그거보다는 똑같이 칠십에서 백사십 넓게 분포할 때 조금 더 상관이 크게 나타납니다. 단 상관이 있다라는 것은 상관이 있는 거지, 상관이 있다고 해서 상관 상관은 저거 이제 앞으로 만약에 검사도 갈 상관을 표시할 때 이렇게 X로 할 때 상관이 반드시 인과 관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건 알으세요. 상관이 있다라는 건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 이것이 반드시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저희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연구에서 청소년과 학업성취 상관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학업성취의 뭐 어떤 원인이 흡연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가 이해가 잘 안 되면 그죠. 우리가 제가 물을 끓여요. 물을 끓여, 커피를 마시려면 물을 끓인다면 물을 끓이는데 그, 그 상관이 있는 변이는 요새 뭐 그 포터 같은 거 휙 금방 끓잖아요. 불이에요. 불, 온도. 물과 불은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죠. 물을 끓이기 위해서 물 끓이기 뿐만 아니라 아무리 불이 좋아도 휙 하고 끓는다 하더라도 일 초라도 시간이 필요해, 안 필요? 필요해요. 물을 끓게 하는데 불뿐만 아니라 시간이 물을 끓게 하는데 상관이 있어요. 물 끓이는데. 그렇죠? 일 초 끓였을 때 뭐 삼십 도, 이 초 끓였을 때 사십 도 예를 들어 상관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상관이 반드시 인과관계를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원인이 된다라는 건 이 불이라는 건 물을 끓게 하는 원인이 되지요. 상관이 있는 그 원인이 분명히 돼요. 불이 있어야지만 물이 끓겠죠. 온도가 있어야지만 온도가 상승되면서 물이 끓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시간과 물은 분명히 상관이 있지만 시간이 물을 끓게 하는 원인이 되나요? 이것은 물을 끓게 하는 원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이 아무리 있어도 온도라는 거, 불이 없으면 물은 끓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우리가 원인과의 그 보면은 원인과 결과 반드시 인과관계를 설명하는 것이 상관은 아니다. 그러니까 상관하면 인과관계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어, 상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험적 연구 볼 거예요. 우리가 어, 조사 연구는 실험 연구하고 조금 다르게 처치하지 않고 있는 그 상태를 조사해서 기술한 연구라면은 이런 거 할 때 상관 연구는 뭐 그 조사 연구에 쓸 수 있고 실험 연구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한쪽 변인에 가는 것이 아니라 어, 연구를 검증하는데 도움이 주고, 그러니까 자료를 수집하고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데 의미를 두는 연구가 상관 연구라 그랬어요. 그래서 상관이 있다라는 걸 좀 설명하기 위해서 지난 차시 안 하고 이번 차시로 갖고 왔습니다.